네, 반갑습니다. 복면로또입니다. 나동남이고요. 1163회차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보통 때와 같이 열심히 열심히 배달하고 왔습니다. 배달하고 왔고 짬나는 대로 열심히 열심히 또 공부해 가지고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은 방식으로 오늘도 회귀분석 세 가지 공부하고요. 자, 그리고 이제 현주 자료가 좀 많습니다. 5개인데 일단 한번 훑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녹그채는 줄임말입니다. 녹색 그라운드를 채워라. 저번 주에 녹색 그라운드를 다 못 채웠습니다. 다 채워줘야 되는데 저번 주에는 아쉽게 두 군데 못 채워, 두 군데 좀 아쉽습니다. 자, 이번 주에는 다 채워주기를 바라겠고, 분법 패턴은 1등 조합 만들기인데 요거는 너무 광범해 가지고 멤버십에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1등 행운은 편식이다. 이번 주에도 고등수 잡기는 제 나름대로 빈도 3하고 8궁에서 한번 잡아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투액입니다. 자, 저번 주에는 투액 성적이 좀 안 좋았죠. 저는 이제 최소 4수는 나와줄 줄 알았는데 저번 주에는 미출이 좀 많습니다. 3수 이렇게 나와줬고요. 자, 집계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집계표 보시면은 미출수에서 4수 나와주고 성적이 별로 안 좋았습니다. 자, 이번 주가 한번 볼게요. 자, 이번 주 거는 회기에서 2주 미출된 거 6개 순서대로 모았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이번 주에는 당번이 좀 많이 나오기를 기대해보고 4수 이상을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4수 이상 나온다고 하면요, 여기에 없는 미출수에서 당번이 2개 정도 나온다는 뜻입니다. 자, 여기 있는 숫자의 집계표 한번 볼게요. 네, 집계표 여기 나왔습니다. 자, 이번 주에는 여기도 당번 있고 여기도 당번 있고 여기도 당번 있는 조합, 오래간만에 2-2-2 패턴을 한번 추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3회기 가볼게요. 저번 주 3회기는 제가 당번이 5수 이상 나오기를 기대했는데 저번 주 볼 포함해 가지고 5수가 다 나와줬습니다. 좀 아쉬운 거는 중복수가 안 나오고 전부 낱개로만 나왔습니다. 낱개 5수 나와줬고요. 집계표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집계표. 없는 수에서 두 수. 제가 이제 요 방송할 때 한 개만 잡고 가도, 한 개만 잡고 가도 최소 2등 가능하겠다 했는데, 그죠? 한 개만 잡고 가고 조합했으면 2등. 6번이 보너스 볼이죠. 보너스 볼. 한 개도 2등. 좀 아쉬운 거는 이 중복에서 당번이 안 나왔다는 게 좀 아쉽습니다. 자, 이번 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번 주 거는 제가 좀 욕심을 많이 냅니다. 욕심을 많이 내가지고 최소 4수 이상 5수 정도. 요거는 큰 의미는 없습니다. 네, 3줌입니다. 3줌 미출된 거. 자, 이번 주에 3줌을 잘 보시면요, 집계표에서 없는 수가 굉장히 많습니다. 20수. 너무 많죠, 그죠? 자, 너무 많은데도 당번은 아마 있어 보입니다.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한 두 수 보고 있거든요. 두 수. 자, 그리고 여기 있는 수도 제가 이제 공부할 때는 0으로 갔는데 아마 한 수 정도는 있지 않겠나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저번 주에 3중복수가 안 나왔거든요. 이번 주에는 2중복수 이상 안 나왔기 때문에 이번 주에는 2중복수 이상에서 당번이 꼭 있기를 바라겠고요. 있기를 바라겠고, 저는 개인적으로 세수까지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행운애기 보고 행운애기 저번 주 잘 나왔죠. 저번 주에 행운애기가 잘 못 나왔습니다. 그죠? 저번 주에 이제 제가 잘못했는데 엄청 안 나왔습니다. 22, 28 이거 많이 안 나왔습니다. 저번 주 좀 불안해가지고 당번이 한 3수 정도만 봤는데 실제로 3수밖에 안 나와줬습니다. 저번 주에요. 자, 집계표 한번 볼게요. 자, 집계표 보시면은 저번 주에 미출세수 4개, 그리고 1중복수에서 1개, 2중복수에서는 2개. 제가 좀 불안해가지고 한 3수가 봤는데 저번 주 4수가 나왔습니다. 자, 이번 주 한번 볼게요. 자, 회귀는요 똑같습니다. 자, 회귀는 잘 나온 회귀입니다. 잘 나온 회귀. 자, 이번 주에 6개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집계표 한번 볼게요. 자, 이번 주에는 여기서 제 개인적으로는 좀 다출, 최소 4개 이상, 하나, 둘, 셋, 4개. 4개 이상은 당번으로 나와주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집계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집계표 보시면은 없는 수가 17수입니다. 17수. 이번 주에 한 두 수 정도는 없는 수 나와주고, 1중복수에서 좀 다출될 것 같아가지고 한 3수까지 보고 있고요. 그리고 2중복수 이상에서는 한 수 정도. 예. 자, 필터링 하시는 분들은 저보다도 한 개 많거나 한 개 작게 하면 됩니다. 자, 요 필터링은 1, 3 가시면 거의 맞습니다.
자, 요 필터링은 2, 4가면 거의 맞고요. 요 필터링은 없거나 2개 하시면 딱 맞습니다. 제가 선정한 거에 1 작고 1 많게 하시면 됩니다. 쓰는 방법은 여러분들이 매주 공부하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적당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녹그채 한번 보겠습니다. 자, 녹그채는 저번 주에는 좀 아쉽게도 당번이 3회기는 당 잘 나왔는데, 그죠? 2회기는 당번을 못 잡아줬습니다. 자, 그리고 녹색 그라운드 다 못 채웠습니다. 그 앞주에는 다 잘 채워줬는데, 그죠? 그 앞주에도 2개 못 채우고, 자, 2개 못 채운 적이 거의 없었는데 최근 들어서는 2개 못 채운 게 좀 있습니다. 보통 다 잘 채워줍니다. 그죠? 자, 이번 주에는 녹색 그라운드를 다 채워주기를 바라보겠습니다. 조금 불안했었는데 요것도 이번 주에는 좀 채워주기를 바라볼게요. 올 다 채워주기를. 자, 요거는 큰 의미는 없습니다. 자, 요거는 큰 의미는 없고. 자, 이번 주에 여기에서도 당번 있고, 여기에서도 당번 있고, 여기에서도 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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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에 녹색 그라운드가 전부 다 채워지기를 바라겠고요. 자, 저번 주 보시면은, 볼 빼고 파란색 불빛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여섯 개 나왔습니다. 여섯 개. 자, 그 앞쪽 보시면요, 11개 나왔습니다. 11개. 그 앞쪽 보시면요, 12개. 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 12개 아니고 10개면 10개, 10개. 자, 보통 10개에서 11개가 참 많이 나옵니다. 기본적으로. 자, 다 채워졌을 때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개. 11개. 보통 다 채워지면 11개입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 열, 일곱 개. 일곱 개. 엄청 성적 저조하죠, 그죠? 자, 요때 한번 저조한 적도 있었고, 일곱 개. 요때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일곱 개. 자, 과거에 보시면요, 정말 잘 났습니다. 10개, 11개, 11개, 8개, 9개, 9개, 11개. 이렇게만 나와줘도 11개는 들어오거든요. 이번 주에는 좀 과감하게 녹색 불빛이 11개 정도 나와주기를 좀 바라보고 있습니다. 11개. 최소 11개 내지는 12개. 자, 복을 포함하면은 좀 더 많겠죠, 그죠? 자, 복을 포함 안 하고 정번으로만 한 11개 정도가 좀 나와주기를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녹그채, 이번 주에는 녹그채, 녹색 그라운드를 다 채우는 조합이 1등 조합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요 자료는 여러분 아시다시피 복면로또의 혼합자료입니다. 1, 2고 여기 들어간 소스가 매주 똑같습니다. 공식수, 9대, 910, 특정회귀. 여기에 있는 4개의 자료만 가지고 총 집계표를 내면요. 집계표를 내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나옵니다. 요게 지금 현재 집계표입니다. 자, 공식수랑 9대, 910 특정 회귀를 총 빈도를 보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나오고 없는 수들은 당번으로 한두 개 나옵니다. 한두 개. 보통 한두 개예요. 한 개 아니면 두 개 정도. 자, 그리고 한 수에 걸린 숫자. 자, 4번, 5번, 7번은 여기 자료 중에서 하나밖에 없습니다. 4번도 하나밖에 없고, 5번도 하나밖에 없고, 7번도 하나밖에 없고, 그죠? 하나밖에 없는 수, 이번 주에는 숫자 좀 많습니다. 많아도 많이 안 나옵니다. 한 개에서 한 4개 정도. 보통 3개까지. 이중복수. 이중복수도 보통 보면요, 당번으로 한두 개 나옵니다. 가끔씩 세 수 나오는데 한두 개. 좀 많을 때는 한 세 수가 보고, 보통 이 중복수가 한두 개 이 정도 나옵니다. 기본으로 한두 개. 그죠? 자, 이번 주에도 이 중복수에서는 당번이 한두 개 나올 수 있습니다. 좀 안전하게 하실 분들은 1, 2, 1, 4, 1, 3은 참 안전합니다. 여기 최고 안전합니다. 필팅 하신 분들은 1, 2, 1, 4, 1, 4. 자, 보시고, 자, 이 자료의 중요성이 뭐냐면은 여기에 있는 숫자가 당번으로 잘 나옵니다. 아주 잘 나옵니다. 자, 여기에서 당번이 잘 나오는데 많이는 안 나옵니다. 자, 한 개 아니면 두 개 나오기 때문에 한두 수 꼭 체크해 주시고요. 자, 4빈도, 5빈도. 자, 요거는 제가 감당을 못합니다. 과연 어떻게 나올지. 자, 불안하신 분들은 전체 해가지고 한 개에서 두 개, 많게는 세 개까지 당번으로 잡아주시면 됩니다. 저 이번 주 1, 3 가고요. 1, 3 가고, 전체 1, 3 가고, 여기에서는 당번을 무조건 가져갑니다. 자, 혼합자료 1, 2의 3빈도 한번 체크하셔가지고 여기서 당번 한두 개 정도는 필터링으로 쓰시면 되고요. 오늘은 제가 여기서 좀 더 줄여 가지고 자, 16, 17, 18 좀 한번 줄여 보겠습니다.
자, 제가 이제 첫날에 제가 반자동으로, 그죠? 반자동을 제가 36번도 많이 가져가고 16번도 많이 가져가고 이렇게 했는데, 오늘은 16, 17, 18 중에서 한 수를 추천하고요. 나머지는 혹시나 두 수 나온다면은 26, 36 중에서 한 수를 추천하도록 하고요. 최종적으로는 16, 17, 18 중에서 딱 한 수만 당번으로 나와주면 좋겠습니다. 3변 됐어요. 자, 이번 주에 제가 추천한 수는 16, 17, 18 중에서 이번 주 한 수 당번으로 나와주면 좋겠습니다. 혹시라도 뭐 옆에 있는 숫자 보시는 분 있으시면 한번 가져가면 되고요. 복면로또의 추천수는 16, 18, 16, 17, 18 중에서 한 수 추천하겠습니다. 네, 다음 고정수는요, 분법입니다. 제가 분법을 공부를 많이 하고 있는데, 너무 많은 수에서 잡으면 좀 불편하니까, 제가 이제 분법을 총 9, 8개 공부하고 있거든요. 8개. 8개 중에서 최장 미출된 걸 잡아냅니다. 예를 들어 가지고 구분법 정석에서 1부터 5까지는 현재 1주 미출, 6부터 10까지는 현재 2주 미출, 그리고 1주, 1주, 2주, 1주. 자, 8, 여덟 번째 있는 것도 2주 미출입니다. 자, 정석 마치고요. 또 다른 부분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저번 주에 1이죠, 1, A열, 1열, 1번, 6번, 16, 22, 35, 저번 주에 1주, 2주, 3주, 4주, 5주, 6주 최장 미출 쳤습니다. 그래서 추천했는데 당번으로는 22번이랑 6번이랑 1.5수가 나왔고요. 현재 2주 미출이 7라인입니다. 7라인. 7라인. 자, 2주 미출은 일단 패스합니다. 자, 다음 세 번째 분법 보겠습니다. 자, 세 번째 분법 보시면은, 그죠? 분법 보시면은, 자, 요거는 이제, 제가 이제 멤버십에서 한번 이야기한 건데, 저번 주에 제가 50이랑, 자, 80이랑 엄청나게 많이 강조했는데, 저번 주 안 나왔습니다. 자, 동시에 4주 미출인데, 복귀는 안 해봤지만 아마도 맥스입니다. 맥스. 그래서 이번 주에 50하고 80 중에서는 당번을 꼭 가져가야 되는데, 제가 여기서 오늘 추천수는 딱 두 수만 추천할 테니까 두 수 중에 한 수가 당번으로 나와주면 좋겠습니다. 자, 복면로또의 추천수는요, 80에 8번. 자, 그리고 아까 전에 16, 제가 16, 17, 18죠, 그죠? 자, 16, 17도 있습니다. 17, 낙첨 15죠. 17, 그 다음에 26까지 해가지고 3수 중에서 이번 주 당번이 한 수 나와야 되는데 어떤 수를 잡을지는 저도 고민하겠습니다. 좀 오늘도 좀 더 고민도 해보고 내일 오늘 밤에 최종 한 수를 결정해 가지고 내일 몰빵 반자동으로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는 이제 자, 그리고 80이 현재 5주입니다. 5주. 현재로서는 분법에서 최장입니다. 50은 이제 4주고요. 자, 남은 분법 한번 보겠습니다. 자, 다음에 이제 네 번째 분법. 여기도 보면은 2주가 최장이죠. 2주. 자, 그 다음 분법 볼게요. 자, 밑땡 분법 보면은 여기는 현재 3주가 최장입니다. 자, 또 이제 밑땡 6 보겠습니다. 여기는 2주가 미출이고 최장이고요. 자, 이 분법 공부를 하다 보면은 최장 미출에서 당분으로 나올 확률이 아주 높습니다. 예, 밑땡 7은 없습니다. 자, 밑땡 8도 현재 2주가 최장입니다. 지금 최고의 미출은 아까 본 80의 마방 분법이죠. 마방 분법 80의 숫자 8번 17, 26, 35, 44입니다. 자, 8번 17, 26 중에서 이번 주 한 수가 당분으로 나와주길 바라겠고, 잘 선택해 가지고 내일 몰빵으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열심히 배달했고요. 또 저녁에 또 열심히 또 공부했고 또 열심히 방송했기 때문에 저번 주에 성적은 번호 너무 안 좋았기 때문에 성적은 안 좋지만은 이번 주에는 좋은 성적이 나와가지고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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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달도 이제 졸업하고 1등에 한 번 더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무리 인사하겠습니다. 모듬필터 했습니까 제가? 아, 제 기억이 안 나네 지금. 아, 지금 제가 지금 정신이 없습니다. 다시 한번 보고 갈게요. 헹건지 제가 기억을 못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저번 주에는 모듬 필터가 한 개 있었는데 당번으로는 25, 28 나와줬고요. 이번 주 모든 필터는 이렇습니다. 총 5개인데 다 나오면 좋겠는데요. 잘하면은 한 개, 두 개는 안 나와가지고 이렇게 현 3주로 넘어올 수도 있습니다. 그죠? 그 대신에 여기 5개 중에서 3개 이상은 만족하는 죠. 제가 주말 되니까 지금 저는 화요일이 주말입니다. 분석을 다 끝내기 때문에 이번 주에 요 수땡 분법이 조금 불안합니다. 조금 불안하고, 그리고 밑땡 6도 조금은 불안합니다. 개인적으로는 좀 불안해요. 자, 만약에 안 나온다면은, 그죠? 만약에 요 17하고 18이 안 나온다면은 아까 말씀드린 16번이 고등수가 될 수가 있습니다. 안 나온다면은 16번, 그죠? 좀 더 고민해 가지고 마지막 선택 잘 해보겠습니다. 자, 다 나올 수 있습니다. 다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빌팅 하신 분들은 최소 3군데 이상은 당번 나오고 4군데, 5군데 나오는 조합으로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가지고 오늘 녹화 방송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쪼록 이번 주에도 조합 잘 하셔가지고 대박 개차가 되기를 바라겠고, 제가 이제 빈도 3 아까 저기 고기하고 8궁의 3수하고는 제가 조금 더 공부해 가지고 내일 배달 영상과 함께 제 나름대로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밤이 또 깊어가고 있습니다. 자, 남은 공부 또 해야 되니까 또 이제 방송은 이제 끝내고 또 열심히 열심히 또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힘든 하루가 계속되지만은 힘든 거를 좀 즐기는 그런 마음으로 또 내일 또 열심히 열심히 배달하고, 내일 제가 일과가요, 아침에 9시에 출근해서 2시에 퇴근했다가 잠을 자고 밤 11시 정도, 10시 한 40분 출근해 가지고 그 다음날 9시까지 철야또 근무를 하고 와야 됩니다. 지치지 않게 몸 관리 잘 하면서 또 열심히 열심히 배달도 열심히, 공부도 열심히, 방송도 열심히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마무리 인사하고 마치겠습니다. 자, 오늘도 내일도 항상 가슴 뛰고 가슴 설레는 하루가 되기를 바라면서 매일매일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